Heal me and make me strong. 그저 정해진 대로 따르라고
네, 노래가 조금, 예, 아주 그냥 좀 <laughs> 아, 도전이라는 단어에 어울리는 음악을 한번 찾아봤거든요. 사실 십일월에 이미 프로모션이 시작됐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조금 놓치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자성의 좀 저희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아, 힐리월드가 준비한 엄청난 프로모션이 구월에 이어서 십일월에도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꿈꾸고 있는 이 비즈니스의 선점의 타이밍, 최고의 선점의 타이밍에 회사가 준비한 이 프로모션을 어떻게 우리가 활용하고 전달해야 될지 그 이야기를 오늘 아, 줌데이에서 중점적으로 나눠볼까 합니다. 먼저 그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도대체 어떤 내용의 챌린지, 어떤 내용의 프로모션인지 함께 알아보고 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십일월의 찬스. 네. 리조넌스를 구매하시는 분들부터, 리조넌스는 아, 금액대가 백팔십만 원대죠. 리조넌스를 구매하시는 분들부터 이 무선 코일을 무상으로 증정하는 프로젝트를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일일부터 시작했고요. 이걸 언제까지 하느냐? 이 프로모션은 십이월 일일 아침 여덟 시 오십구 분까지, 예, 사실은 오십구 분까지인데 오십 분으로 제가 써놨습니다. 십이월 일일 아침 여덟 시 오십 분까지 리조넌스를 구매하시면, 구매하신 분이 이 무선 코일을 받게 됩니다. 지금 이제 힐리 디바이스를 써보신 분들이 이제 많아지셔가지고 이 무선 코일이 선택일지 필수일지 이제 이미 다 알고 계시죠? 완벽한 필수품이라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이걸 거의 삼십만 원에 가까운 금액을 주고 구매하시느니 이번 십일월 기회를 꼭 갖게끔 하시는 게 훨씬 더 낫죠. 그래서 십일월 안에 리조넌스 에디션부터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모두 무선 코일이 주어지니까 꼭 전달하셔서 이 기회를 가지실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인데 맥힐리 소식, 예, 이 맥힐리 프로모션 하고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깜짝 놀랐어요. 자, 맥힐리 지금 사실 저도 오늘 전화 받았는데 맥힐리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맥힐리가 디바이, 뭐 힐리 디바이스보다 낫나요? 뭐 어떤 좀 더 특징이 있나요? 이런 질문도 해주셨는데, 자, 맥힐리 조금 요 뒤에 지금 제가 설명 한 번 더 드릴 건데, 맥힐리 최고 사양이죠. 프로페셔널 모든 프로그램이 다 탑재되어 있는 맥힐리 프로모션을 구매하시면 십일월 안에 십이월 일일 아침 여덟 시 오십 분까지입니다. 구매하시면 맥힐리 하나 더 드립니다. 맥힐리 클래식을 하나 더 드릴 거예요. 백이십일만 오천 원의 가치에 있는 클래식을 하나 더 받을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지금 맥힐리에 너무나 궁금하시고, 아, 디바이스 힐리를 살까? 아니 맥힐리를 살까? 하신다면 십일월 정말 놓치지 않으셔야 합니다. 클래식을 하나 더 받으실 수 있는 기회. 자, 여기서 끝나지 않죠.
맥힐리 클래식을 사신다면, 아, 조금, 아, 프로페셔널 사고 싶긴 한데 내가 힐리도 구매했고 조금 부담스러운데 어떡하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맥힐리 클래식 기본 사양을 구매하시게 되면요. 아, 회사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맥힐리 어, 프로그램 중에 물 프로그램도 있고요. Atmosphere라고 이 대기, 대기장을 바꾸는 환경 프로그램이 있고요. 또 하나가 맥맥킨이라고 해서 마치 국소 자극의 최고 버전 같은 치료요법이 들어가 있는 맥맥킨이 있는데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육 개월 동안 무상으로 경험해 보실 수 있는 정기 구독권을 드립니다. 와, 너무 궁금했죠. 아침마다 누군가 물을 바꿔서 마시는데 도대체 이걸 돌리면 커피 맛도 달라지고 물 맛도 달라진다는데 나도 너무 궁금하다. 이러신 분들이 계시나요? 자, 이번 기회에 십이월 일일 아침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어, 맥힐리 클래식을 구매하시게 되면요. 아, 정기구독 육 개월권을 갖게 되십니다. 네, 무상으로 그 프로그램들을 활용해 보실 수 있는 기회니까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정기구독은 세 가지를 갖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 맥힐리 워터 프로그램이 있죠. 아, 매일 아침마다 이 물을 바꿔서 드시는 분들이 이걸 활용하고 계세요. 아, 요 물 중에서는요, 예, 면역력을 올리는 물도 있고요. 어, 다이어트에 관련된 단식물도 있습니다. 우리 박지연 대표님 이 물을 마시고, 어머, 단식물을 마시니까 배가 하나도 안 고프고 기력도 하나도 안 떨어져요. 뭐 이런 얘기도 하시고요. 또 특히 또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나요? 영양의 이 피트니스에 관련된 이 물도 만들어낼 수 있고 영양 워터를 만들어내셔서 조금 하루 동안에 움직여야 되는 많은 것들을 이 물로 통해서 가지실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또 활용도가 있는데요. 아, 이 그 우리 마크첸 박사님이 보여주셨어요. 이 물 프로그램으로 우리 잘 쓰고 있는 시크릿 스파 제품 있지 않습니까? 뭐 크림이라던가 토너라던가 뭐 혹은 뭐, 뭐 솔트 같은 것들, 이 리퀴드 상태에 되어 있는 제품에 이 에너지 관련된 물 프로그램을 이렇게 전사시키면요, 이 발림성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흡수가 다르고요. 그 원래 갖고 있는 사이의 미네랄의 그 에너지가 훨씬 더 급강하면서 훨씬 더 효과적인 어, 스킨케어가 된다는 얘기가 어, 이, 이 박사님의 말씀이셨거든요. 예, 한번 해보십시오. 예, 물 프로그램은 단순히 물만 바꾸는 게 아니고 우리가 모두 마시는 리퀴드 상태의 물이나 커피나 음료수까지도 모두 바꿀 수 있고요. 술까지도 바꿀 수 있다는 얘기를 듣긴 했습니다. 그리고 스킨케어도 바꾸실 수 있으니까요. 정기구독 육 개월권 물 프로그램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두 번째 맥힐리 Atmosphere가 있습니다. 대기와 공간의 진동 자기장을 바꾸는 건데요. 제가 정말 잘 쓰고 있고요. 현재 저는 저의 맥힐리로 Atmosphere로 어, 그 돈을 많이 번다는 번영을 돌리고 있습니다. <laughs> 자, 왜냐? 우리 줌을 통해서 지금 우리 어떻게 보면은 비즈니스를 정말 집중하시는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잖아요. 왠지 이 줌을 통해서 이 모든 기운이 함께 <laughs> 나눠지지 않을까 해서 번영을 돌리고 있거든요. 실제 사례로 이 번영을 돌리신 대전, 예, 미라클 삼육오 팀이 번영을 열심히 돌리고 난 그 다음 날 <laughs> 믿거나 말거나 성장 캠프에 오셔서 모든 분이, 진짜 모든 분이 아, 경품에 당첨됐다는 사실. <laughs> 믿거나 말거나, 네. 그래서 이 공간을 모두 바꾸기 때문에 가족들이 함께 있는 거실에 뭔가 이렇게 가족이 화목해지는 에너지장을 쏠 수도 있고요. 식사하는 자리에 식사를 정말 맛있게 혹은 영양 성분이 잘 흡수되는 <laughs> 대기장으로 바꿀 수도 있고, 주무실 때 그냥 틀어놓으시고 주무시면 됩니다. 막 붙이거나 이렇게 올려놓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공부하는 공간에 학습 같은 이 집중력을 키우는 공간장을 바꾸실 수도 있고요. 다양하게 내가 속해 있는, 내 가족과 함께하고 있는, 내가 일하고 있는 사무실 공간, 이런 곳을 침실의 공간 모두 바꾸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맥힐리 애트모스피어, 어떻게 보면 맥힐리의 가장 최대치의 기능 중에 하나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마지막 맥힐리 맥맥킨인데요. 이 맥맥킨은 맥맥킨 박사님, 그러니까 의사분의 이름을 따서 만든 건데, 어, 실제로 이 힐리를 통해서 어느 정도 효과를 보셨던 분들이 맥맥킨을 통해서 극대화된 효과를 느끼시고, 어, 나 왜 갑자기 안 아파요? 아, 힐리 돌렸을 때는 조금 편안해진다. 어, 많이 개선됐다. 이런 느낌인데, 맥맥킨을 쓰고 나서는 당장 너무 아무렇지도 않아지니까 어, 이거 신통방통한데요. 이거 무슨 거짓말 같은데요. 하시는 얘기를 정말 많이 하세요. 그리고 맥맥킨 프로그램을 보시면 오늘 질문도 받았는데 어, 힐리랑 프로그램이 겹치지 않나요? 라는 얘기를 하시는데요. 힐리의 예를 들어 국소 자극은 그냥 관절 혹은 뭐, 뭐 이렇게 딱 부분적으로 이렇게 딱딱 끊어져 있지 않습니까? 척추 이렇게. 근데 맥맥킨을 들어가시면요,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막 조직도 연부 조직 뭐 따로 있고요. 뭐 관절도 그냥 관절도 있고 또 연결되는 관절, 뭐 목도 목에 우리 척추 딱 이렇게 묶여 있는 게 아니고 목에 따로, 뭐 척추에 따로 이런 식으로 신경부터 따로 이게 조직마다 다 다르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맥맥킨은 정말 아주 디테일하게 우리의 몸을 전체적으로 아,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은 아, 핸들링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통증이 있으시거나 뭔가 불편감이 좀 많으신 분들은 맥맥킨을 추천드립니다. 정말 병원에 다녀오신 느낌일 거예요. 어, 두뇌부터 관절 모든 연부 조직까지 모두 케어가 가능한 것이 이 맥힐리의 맥맥킨 프로그램이라는 거. 자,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면 아, 얘 맥맥킨 완전 대박이네 이런 느낌이 드시죠? 조금만 말씀 더, 조금만 더 드릴게요. 많은 질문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맥맥킨이 힐리보다 더 센가요? 라고 얘기하시는데 조금 컨셉이 다른 것 뿐입니다. 아, 힐리는요.
양자칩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아, 얘 하나가 약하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고요. 우리가 개인적인 주파수로 본인의 감정부터 신체부터 정신적인 모든 부분을 케어하는데 충분합니다. 충분하고 사실 힐리의 프로그램들이 또 굉장히 디테일하죠. 어, 영양 성분까지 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힐리는 개인적으로 정말 하나씩은 꼭 필수적으로 갖고 다녀야 되는 아주 휴대성이 좋은, 게다가 이 무선 코일이 있으면 정말 꽂기만 하면 모든 것이 끝나는 가장 최단의, 최강의, 어, 어, 생활 속에 쓰는, 어, 라이프스타일 도구거든요. 근데 이 맥힐리는요, 주파수가 두 가지가 나옵니다. 아, 소위 양자칩이 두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제가 우리 몸이 통증이 생기거나 불편감이 있을 때 감정만 다쳐서도 아니고 신체적인 조직만 다쳐서도 아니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 두 가지, 감정과 신체적 조직을 모두 재건해야 하는데요. 그 두 가지 재건하는 모두의 주파수가 이 맥힐리에서 한 번에 나옵니다. 한 번에 나와요. 게다가 뭐 간이면 간, 뭐 신장이면 신장, 뭐 심장이면 심장, 이런 식으로 각 장기마다 혹은 각 감정마다 어떻게 보면 타겟을 때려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어, 암 투병자들도 타겟을 때려서 그곳에 뭐, 어, 이렇게, 어, 레이저를 쏜다거나 이렇게 추적 관찰하는 그런 치료법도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게 전체적인 아우르는 에너지로 주파수로 케어를 하면서 타겟에서 완전 때리면서 그 부위를 해결하는 주파수가 동시에 나오기 때문에 이 맥힐리는요 굉장히 강력합니다. 즉각적인 반응이 빠르게 나오는 게 그 이유입니다. 그래서 휴대성이 간편한 힐리와 이 맥힐리를 통해서 입체적으로 우리 몸을 케어하시면 좋을 것 같다. 이 의견을 좀 드리고요. 요게 맥힐리의 하이라이트 프로그램이에요. 이것마다, 이것보다 훨씬 더 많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인 몸의 안정의 에너지와 지금 골격, 그러니까 근골격계를 모두 건드리고요. 뇌까지 혹은 장기의 대사까지도 맥맥킨이 모두 손대고 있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말씀드리는 물을 바꾸는 거, 물은 모든 에너지, 모든 주파수를 모두 이렇게 담을 수 있는 아주 백지 같은 정보 영역의 물질이에요. 이곳에 아주 강력하게 이 정보를 각인시키면, 각인시킨 물을 마시면서 우리 몸 전체가 이 물에 들어가 있는 에너지장에 노출되게 되거든요. 아주 강력한 또 효과에 놓이게 됩니다. 제가 물은 답을 알고 있다라는 책을 소개해 드린 적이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몸 전체가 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마시는 물조차도 그 물과 싱크가 이루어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물을 어떤 걸 마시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저번에 보여드린 영상처럼 이 물을 통해서 내 신체적인 뿐만 아니라 멘탈의 관리뿐만 아니라 내 집에 있는 식물의 생장과 동물의 생장까지도 모두 이 물을 통해서 다 케어가 가능하다라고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물도 똑같이 세포의 생장뿐만 아니라 우리 뇌의 정신의 명료함부터 또 우리 세포 단위의 에너지티까지, 또 우리 면역력을 키우는 것까지, 또 영양을 흡수하는 것까지 모든 것들을 전반적으로 케어합니다. 그래서 물 프로그램도 너무나 물을 안 마시는 사람은 없잖아요. 이 물에 다 노출되어 있고 우리 몸 자체가 물이기 때문에 이 물을 정말 잘 활용하시는 분들은 어, 모든 건강을 다 아우를 수 있는 또 케어 프로그램을 어, 가지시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기 프로그램이에요. 우리 이 대기장, 그러니까 이 공간장에 다 살고 있죠. 우리가 숨쉬는 모든 공기와 이 대기 안에는요, 산소만 있지 않습니다. 소위 말하는 자기장이라고 하는 지구 자체가 거대한 자석이거든요. 이 자기장 안에 살고 있는데 우리가 순수한 지구 자기장 안에서만 있지 않죠. 여러분들 방 안에 몇 개의 전자기가 있습니까? 뭐 제일 대표적인 게 뭐 티비도 있고요, 라디오도 있고요, 컴퓨터도 있고요, 뭐 등등의 핸드폰도 뭐, 뭐, 뭐 아주 대표적인 전자기장을 띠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전자파에, 어, 지구의 자기장뿐만 아니라 전자파에 너무나 노출되어 있는데요. 이것이 일종의 우리 몸에 간섭파처럼 들어옵니다. 어, 오류 작동을 자꾸 시켜요. 그래서 전자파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 사람들은 정신건강도 사실은 정말 잘 케어해야 되거든요. 세포도 많이 파괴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존재하고 있는 이 공간장을 어떻게 건강하게 케어할 것인가, 그 우리 몸에 막 쏟아지는 전자파를 얼마나 좀 차단하고 중화시킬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맥힐리의 대기 프로그램은 그런 것들이 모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창의력, 우리가 뇌파에서 발생시키는 어, 창의력을 일으킬 때, 혹은 가족과의 사랑을 나눌 때, 누군가의 대화를 통해서 관계심을 이룰 때, 또 우리 몸의 에너지를 정화시킬 때, 수면을 할 때, 우리 뇌에서 일어난 뇌파들을 정리할 때, 사무실 공간에 뭔가 서로 팀워크와 집중을 일으키는 이런 것들, 네, 모두 맥힐리 atmosphere 대기장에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세 가지 어, 구독 중에 한 가지를 육 개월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실 맥힐리를 사서 나 저 원래 구독하려고 했어요 하신다면 정말 적은 금액에 이 모든 세 가지 구독 프로그램을 활용하실 수 있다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기회를 십일월에 꼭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이 힐리와 맥힐리가 우리가 감정적인 것만, 신체적인 것만, 뭐 어떤, 뭐 어떤 에너지적인 것만, 무의식적인 것만 건드리지 않는다. 이 모든 것들을 케어했을 때 정말 최고의 완전한, 완벽한, 온전한 건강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것이 이 힐리의, 이 힐리월드라는 회사의 아주 중요한 기준입니다. 이 힐리월드가 건강을 어디에 기준을 두고 있는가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게 되면 아, 힐리와 이 맥힐리를 전달하지 않을 수 없으실 거예요.
예, 모든 영역에서의 건강을 모두 지켜낼 수 있다. 다시 한번 소개드리면서 이 십일월 프로모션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결단이 있으실 수 있어요. 어, 나 꼭 사야겠다. 십일월 놓치면 안 되는구나. 오케이. 그것도 너무 훌륭하시고요. 자, 조금 더 나아가서 나뿐만 아니라 진짜 전달해야겠네. 아, 이거 놓치게 하면 너무 미안하겠는데? 하신다면 이번에 sharing 프로모션에 도전하십시오. 천 점을 돌파하시면 내가 직접 추천한 아, 에디션이 천 점을 돌파하시게 되면 예, 우리가 골드 에디션을 선물을 받고요. 이천 점을 돌파하시게 되면 맥힐리 클래식을 예, 추천, 예, 이렇게 선물 받게 되십니다. 네. 야, 맥힐리 클래식 받아서 <laughs> 또 구독하시면 되잖아요. 그쵸? 삼천 점을 노, 넘게 되면 리조넌스 에디션을 받게 되시고 사천 점을 넘으시면 리조넌스 플러스에 힐리코일까지 받게 된다는 거. 아, 나 저거 너무 갖고 싶은데 예를 들어 좀, 어우, 조금 경제 상황이 지금 조금 타이트해서 조금 더 돈을 모아야겠어 하신다면 모으려고 기사, 시간 뺏지 마시고 추천하십시오. 추천하시면 그분들과 함께 힐리와 맥힐리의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게 되실 거예요. 자, 대망의 오천 점을 넘게 되면 오천 점을 넘게 되면 맥힐리 프로, 프로페셔널을 갖게 되십니다. 힐리 코일까지도 갖게, 가, 같이 갖게 되시는 거예요. 맥힐리 프로, 프로페셔널과 힐리 코일까지. 자, 그래서 지금 리조넌스 에디션이 사실상 조금 금액 대비 우리가 좀 추천하기에 좋다, 이렇게 서로 좀 의견이 많으신 거거든요. 그래서 리조넌스 에디션을 추천하시면 그분은 뭘 갖게 됩니까? 리조넌스 에디션과 무선 코일을 지금 십일월 동안 갖게 되시잖아요. 그렇죠? 그런 분들한테 최고의 기회로, 최고의 혜택으로 리조넌스 에디션과 그 이상의 에디션을 소개하시면 무선 코일 선물로 받게 되니까 추천하셔서 여러분들도 추가적인 선물까지도 꼭 받으시는 십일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예, 최고의 혜택들 놓치지 마세요.